오늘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칠월 생명과학 원 학력평가 유전 단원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번 다음은 사람의 유전형질 기역과 니은에 대한 자료이다. 기역은 두 쌍의 대립유전자 에이에이비비에 의해서 결정된대요. 그리고 표현형은 유전자에서 대문자로 표시되는 대립유전자의 수에서만 의해서만 결정이 되고 이 대립유전자의 수가 다르면 표현형이 다르다. 우리 많이 풀어봤던 문제죠? 얘는 A, A, B, B에 의해서 결정되는 다인자 유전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대문자로 표시되는 유전자 수에 의해서만 표현형이 결정된다고 했습니다. 다음 니은은 한 쌍의 대립유전자에 의해서 결정되는 단일 인자 유전인데 대립유전자는 E, F, G 세 개가 있대요. 그러면 니은은 E, F, G 세 개의 유전자가 있는 단일 인자 유전이지만 대립유전자가 세 개 있으니까 복대립 유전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보기 볼까요? 기역의 유전은 다인자 유전이다. 벌써 하나를 풀었어요. 자, 그림 가는 남자 P, 여자 Q. 예, 체세포에 들어있는 일부 염색체와 유전자를 나타낸 것이다. 자, P를 볼까요? P는 유전자 구성이 기역은 어때요? A, A, B, B고 서로 독립돼 있죠. 그 다음에 니은에 대해서는 E, F 이렇게 돼 있습니다. Q는 어때요? 기역에 대해서는 A, A, B, B 똑같네요. 피큐가 서로 A와 B는 서로 독립돼 있고 그 다음에 니은의 유전자형은 E, G 이렇게 돼 있대요. P와 Q 사이에서 A가 태어났어, 자손이. 그런데 A에게서 나타날 수 있는 표현형이 최대 이십 가지라고 합니다. 표현형이요. 최대 이십 가지래요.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해요? 기역의 표현형, 나올 수 있는 표현형 곱하기 니은에게 나올 수 있는 표현형 곱해가지고 이십이 나와야 되잖아요. 먼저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에이에이비비랑 에이에이비비랑 교배를 하는 거예요. 독립되어 있고. 그러면 얘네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를 봐야 되겠죠? 생식세포는 어떻게 될까? 이렇게 하면 대문자 두 개, 이렇게 하면 한 개, 네, 이렇게 하면 한 개, 이렇게 하면 영 개입니다. 그쵸? 이렇게 되면 조금 간단하게 써보면 영, 일, 이 중에 하나라는 거죠. 얘도 역시 영, 일, 이 중에 하나일 거예요. 여긴 확률을 물어본 게 아니라 가지수만 물어봤으니까 이렇게 조금 단순화 시켰어요. 이렇게 교배하면 영 개, 영, 영 만나면은 더하면 영 개죠. 영하고 일하고 더하면 일, 이, 삼, 이, 이 하면 사까지 나오죠. 총 다섯 가지가 나오네요. 기역에서 다섯 가지가 나와요. 기역에서 다섯 가지 나오니까 니은에서는 네 가지가 나와야지 총 이십 가지가 되겠죠? 그러면 니은에서 네 가지가 나와야 되는데 기역은 E, F, 어, P는 Q는 E, G예요.
교배를 하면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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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E, F, F, G 요렇게 네 가지 자손이 나오는데, 그럼에도 이 네 개가 나오는데 네 가지 표현형이 있어야 된다고 하니 각각 표현형이 서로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얘는 E 밖에는 표현형이 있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뭐가 나오겠어? G가 나오겠죠. E는 안 되니까. 얘는 F가 나올 거예요. 얘는 F도 이미 있고 G도 있으니까 에프지가 나오겠죠. 그 얘기는 뭐냐면 E가 열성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F하고 G는 우열관계가 분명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마치 에이비오식 혈액형처럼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보기 니은 볼게요. 유전자형이 이에프, 에프지인 사람의 표현형. 이에프는 F고 에프지는 에프지예요. 그러니까 다르죠. 틀렸고요. 디귿 A에서 아까 P와 Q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A인데 기역과 니은의 표현형이 모두 P와 같을 확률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기역은 뭐가 나와야 돼? 디귿을 보면 기역은 A, A, B, B니까 대문자 두 개가 나와야 돼요. 그리고 니은은 뭐가 나와야 돼? E, F가 나와야 돼요. 니은은 쉽다, 그쵸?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 E, F는 요거 하나니까 니은은 사분의 일인 게 바로 나오고요. 기역을 풀어볼게요. P하고 Q하고 교배하면은 우리 아까 이일일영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일일영. 얘도 역시 이일일영이죠. 어, 여기서 여러분이 궁금할 수 있어요. 왜 여기서는 이일일영을 그대로 쓰면서 아까는 영일이로 했냐? 여기서도 영일이 안 하고 이일일영 그냥 썼어도 됩니다. 그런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서는 가지수만 궁금했기 때문에 일이 두 개 있으면 괜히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일을 두 개로 합했고요. 적은 것부터 하는 게 보기 좋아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확률을 물어봤으니까 이 한 개 한 개가 중요합니다. 일, 일을 중복으로 처리할 수 없어서 여기서는 두 개로 분리를 한 거예요. 만약에 선생님이 문제를 풀 때 처음부터 이런 보기가 있다는 걸 알았으면 처음부터 여기에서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Punnett square를 그렸을 수도 있습니다. 네, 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두 개가 나오는 것만 찾아봐야 되죠. 여기 두 개 나오겠죠. 이하고 영 하면, 이하고 영 하면 두 개 나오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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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하면 이 나오겠죠. 총 열여섯 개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십육분의 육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삼, 육, 이, 이, 사 더 이상 약분 안 되니까 삼십이분의 삼이 나오겠네요. 십육분의 삼이 아니라 답은 기역 일 번 되겠습니다.
십팔 번. 다음은 어떤 가족의 유전형질 가와 나에 대한 자료이다. 가는 대립유전자 A, A에 의해, 나는 대립유전자 B와 B에 의해 결정되고요. Large A, large B가 완전 우성이래요. 가와 나를 결정하는 유전자 중에 한 개는 X염색체에, 한 개는 상염색체에 존재하니까 두 개가 서로 독립되어 있겠죠. 표에 구성원의 성별과 어, large A, large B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나타냈고요. 이따가 가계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부모의 생식세포 형성 과정 중에 한 명에게서는 대립유전자 기역이 니은으로 바뀌는 돌연변이가 일 회 일어났고, 나머지 한 명에서는 염색체 비분리가 일 회 일어나가지고 염색체 수가 비정상인 생식세포가 형성됐고, 그래서 클라인펠터 증후군이 됐대요. 자녀 삼은 기역과 니은은 에이에이, 비비 중에 하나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자녀 삼이 엑스엑스와이예요. 클라인펠터 증후군이라고 했습니다. 자녀 일, 이, 삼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지금 large A와 large B 중에 하나는 성염색체, 하나는 상염색체에 있는데 뭐가 뭔지 모르잖아요. 하지만 확실한 거, 분명한 건 뭐냐면 상염색체든 X염색체든 상관없이 여자의 경우는 무조건 그 대립유전자를 두 개씩 쌍으로 갖고 있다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아빠, large A는 모르고 large B가 한 개 있어요. 엄마, large A가 없어. 그러면 small a, small a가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B는 몰라. 자녀 일, 자녀 일, 이는 지금 정상이죠. Large B가 한 개 있어. Large B Y든지 large B small b든지 그런 상태예요. 그쵸? Large B Y든지 large B small b든지 이런 상태고, 자녀 이는 여잔데 large B가 없다는 거는 small b small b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녀 삼은 남잔데 large A도 두 개, large B도 두 개 가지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뭐부터 볼까? 자녀 이가 small b small b를 갖고 있잖아요. 얘는 정상 자녀니까. 그럼 엄마 아빠한테 각각 small b를 한 개씩 받은 거죠. 그러니까 아빠, 아빠가 large B small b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B가 상염색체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상염색체 유전, 가가 X염색체에 존재하는 유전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남자한테 Y를 하나씩 주고, 그러면 일 번 자녀가 large B small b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어, 삼 번이 large B large B인데 이거는 상염색체 유전이고 비분리는 성염색체에서 일어나서 클라인펠터 증후군이 된 거니까 large B를 각각 엄마 아빠한테 하나씩 받았다는 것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B에 대한 유전자형은 전체 가족을 다 알 수 있었고요.
A를 보면 엄마는 small a small a니까 아들한테 small a밖에 못 주고 딸이 small a를 하나 갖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삼 번이 large A large A밖에 없다는 거는 엄마한테는 small a밖에 없으니까 아빠한테 하나 large A를 받았을 거고 그러면 딸도 large A를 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삼 번이 지금 클라인펠터 증후군이고 가가 X염색체에 있으니까 에이에이와이 요런 형태를 갖게 되잖아요. 근데 아까 뭐라고 했냐면 어, 부모 중에 한 명에서는 기역이 니은으로 바뀌는 돌연변이가 일어났고 또 염색체 비분리도 하나 일어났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염색체 비분리가 어떻게 일어났을까요? Y는 무조건 줘야 돼, 아빠가. 그런데 A도 여기서 올 수 있겠죠. 그러면 A하고 Y가 아빠한테 다 올 수 있겠죠. 그럼 뭐예요? 정자 형성 시 일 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엄마는 뭘 줄 수 있어요? small a만 줄 수 있는데 small a가 large A로 바뀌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small a가 large A로 바뀌는 돌연변이가 일어난 거예요. 기역이 니은으로 바뀌, 바뀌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A, 니은은 large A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기 일 번 기역, 니은은 large A다. 맞고요. A가 형성될 때 염색체 비분리는 감수 일 분열에서 일어났죠. 왜냐하면 large A와 Y는 서로 다른 기원이기 때문에 A는 X 염색체, Y는 Y 염색체니까 감수 일 분열, 상동염색체 비분리가 일어난 거죠. 디귿, 체세포 한 개당 small b분의 small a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자녀 일과 이를 비교해보면 일, 일, 자녀 일은 이는 이, 일이니까 자녀 일이 이보다 크다. 맞죠? 답은 기역, 디귿 되겠습니다. 이십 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어떤 집안의 유전형질 가에서 다에 대한 자료이다. 가는 대립유전자 large H, small h 세 개니까 써볼게요. Large H, small h에 의해, 나는 대립유전자 large R, small r에 의해, 다는 대립유전자 large T, small t에 의해서 결정되고 각각 대문자가 완전 우성이라고 해요. 가에서 다를 결정하는 유전자 중에 두 가지는 같은 염색체에 연관되어 있대요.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가계도는 구성원 일에서 십에게서 가에서 다 중 가와 나의 발현 여부를 나타냈고요. 어, 또 다가 발현되는 애들이 이, 삼, 오, 십이라고 알려줬죠. 표는 구성원 일에서 십에게서 체세포당 large H, large R, small t 개수의 합을 나타낸 것이다. H는 A개, large R과 small t는 B개로 개수가, 유전자 개수가, 디엔에이 상대량 개수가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그럼 가계도에 표시를 해볼게요. 가가 발현하는 경우 파란색 점으로 표시를 하고 나가 발현하는 경우는 보라색으로 표시를 해볼게요. 얘는 가나 다 발현한다고 했죠? 그 다음에 다가 발현하는 경우는 이, 삼, 오, 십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가부터 가계도를 한번 볼게요. 가에서 뭔가 특별한 게 있을까요? 팔, 구, 십을 봅시다. 팔, 구, 십을 보면 팔 번, 구 번 가가 발현되는 부모 밑에서 발현되지 않는 자녀가 태어났다는 건 뭐예요? 우성 유전이다. 우성 유전된다. small h가 정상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상염색체 우성일 수도 있고 성염색체 우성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 가계도에서 성염색체 열성, 상, 성염색체 우성 구분하는 방법 아시죠? 성염색체 열성은 아픈 여자, 정상 남자를 찾고 성염색체 우성은 아픈 남자, 정상 여자를 찾아야 돼요. 얘는 우성인 게 확실하니까 성우성만 보면 되겠죠. 아픈 남자 찾아서 위아래 여자가 다 아프면 돼. 가의, 가가 발현하는 남자 음, 찾았어요. 아래 여자 가 발현했죠. 오케이. 또 가에 가가 발현되는 남자 여기도 찾았네요. 딸이 없어서 모르지만 네, 엄마도 없어서 모르고 그 다음에 정상 여자 찾아볼까요? 가가 발현하지 않는 여자 이 번 있죠. 아래 남자 정상 이것도 맞고요. 가가 발현하지 않는 여자 네, 더 이상은 없네요. 좀 증거가 많진 않지만 얘는 성염색체 우성이 불가능한 건 아니야. 얘도 가능은 하다. 하지만 성염색체인지 상염색체 유전인지 알 수는 없는 상태예요. 지우고 그 다음에 나를 볼게요. 나는 어, 특별하게 알 수 있는 가계도가 있을까요? 어, 여기 있다. 일과 이 사이에서 육이 태어났네요. 똑같은 경우죠. 다 하고. 부모는 둘 다 나를 발현했는데 육 번 자녀는 발현을 안 했어요. 얘도 역시 우성으로 유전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얘도 성우성이 가능할까요? 보면 아픈 남자를 찾아. 네. 아픈 남자를 찾았는데 딸이 정상이야. 성염색체 우성이 안 되는 거죠. 왜냐면 아빠가 발현을 했는데 우성으로 아빠는 성염색체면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하나밖에 없는 건데 X염색체가 그 아픈 우성 유전자를 딸한테 줬는데 딸이 정상일 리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반드시 상염색체 유전이라는 거예요. 얘는 상우성이 확실합니다.
그러면 다를 볼게요. 다는 팔, 구, 십을 볼게요. 정상 부모에게서 다가 발현하는 십 번이 태어났어요. 얘는 small t, 열성 유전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얘가 정상이다. 얘는 얘가 정상이다. 그래서 얘는 열성 유전이에요. 다가 성염색체 열성인지 상염색체 열성인지 봐야 되는데 요걸로 해보면 요것도 만족은 하거든요. 하지만 이걸 만족한다고 해서 반드시 성열성이라는 법은 없어요. 그럼 우리가 가나다의 유전자형을 한번 써보고 지금 가와 나와 다가 상염색체에 있는지 뭐 성염색체에 있는지 이 둘 중에 뭐가 연관되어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에 확실한 거는 지금 나잖아요. 나는 상염색체 우성이고 이게 확실하기 때문에 나를 먼저 볼게요. 나가 발현하지 않으면 small r small r이죠. Small r small r. 나가 발현하지 않으면 small r small r입니다. 나가 발현을 하면 large R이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육 번이 small r small r이니까 부모한테 small r 하나씩 받았고요. 그 다음에 삼 번이 small r small r이니까 자녀들에게 하나씩 small r을 주고 칠 번이 small r small r이니까 부모에게 small r 주고 구 번이 small r small r이니까 이렇게 다 채워지죠. 그러면 large R이 몇 개인지 셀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예요. 여섯 개면 small t도 여섯 개여야 되거든요. Small t가 여섯 개여야 되는데 만약에 얘가 상열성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오, 이, 삼, 십 요 네 개가 이 네 명이 다 small t small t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총 여덟 개가 되겠죠. 최소 small t가 최소 여덟 개가 되니까 상열성은 안 돼. 불가능. 뭐일 수밖에 없다? 성열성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성열성일 수밖에 없어요. 얘가 성열성이면 그러면 가나다의 연관관계를 따져야 되는데요. 만약에 H가 어, 상염색체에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얘가 상우성이라고 한다면 어, 가가 발현하는 애들마다 large H가 있겠죠. Large H가 있으면 모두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될 거예요. 다섯 개가 되겠죠? 그러면 지금 가와 나가 연관이 되어 있는 형태잖아요. 가와 나가 연관이 되어 있는 형태인데 여기서 삼, 사, 칠, 팔 그 가계도를 보면은 칠 번이 small r small r 가지고 있습니다. 어, 사 번에게도 small r을 받고 삼 번에게도 small r을 받았죠. 얘는 small h small h 거고 칠 번도 가가 없으니까 small h small h일 거니까 얘는 small h랑 연결, 연관돼 있고 large R이 large H랑 연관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팔 번에게 large H large R을 함께 줬고 얘는 그러면 large H와 large R을 십 번에게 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십 번도 가가 발현해야 되는데 가는 십 번은 가를 발현을 안 했어요. 그러면 상염색체 우성은 아니라는 겁니다. 성염색체일 수밖에 없다. 성염색체일 수밖에 없으니까 가는 다와 함께 연관되어 있고 가와 다가 X염색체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X염색체에. 그러면 이걸 지워볼게요. 가와 다가 함께 X염색체에 있는 가계도로 한번 그려볼게요. 다부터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일 번은 정상이니까 large 티와이고요. 오 번은 small 티와이죠. 남자부터 채워볼게요. 칠 번 정상이니까 large 티와이, 삼 번 small 티와이, 십 번 small 티와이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구 번은 large 티와이입니다. 다가 발현하는 여자들은 small t small t예요. small t small t 이고 정상인 사람은 large T를 무조건 갖는 거죠. 육 번은 어때요? 육 번은 아빠 large T, 엄마 small t를 받았고요. 사 번은 정상이니까 large T를 하나 갖고 있고요. 팔 번은 팔 번도 정상이니까 large T를 하나 가지고 있고요. 근데 십 번에게 small t를 줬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H를 표시해 볼게요. H는 우성 유전되고 다와 연관되어 있어요. 그러면 얘는 H와 large T가, large H, large T가 연관되어 있고 이거를 육 번에게 주겠죠. 음, 오 번은 small h와 small t가 연관되어 있고 이 번에게 받았어요. 이 번은 가가 발현되지 않았으니까 둘 다 small h, small h일 거고 육 번에게 이렇게 연관된 걸 주겠죠. 삼 번은 가가 발현되지 않았으니까 small h와 small t가 연관되어 있고 딸에게 small h, small t가 연관된 이 X염색체를 줬고요.
칠 번은 발현 안 했으니까 small h large T, small h large T가 있는 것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팔 번은 가가 발현했으니까 large H가 하나 있는 건데 그러면 large T와 연관되어 있고 그것을 엄마에게 받은 거죠. Large H, large T를 엄마에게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 번은 가가 발현을 했으니까 large H와 large T가 있고 십 번은 엄마에게 small h와 small t가 연관된 X를 받았어요. 이렇게 하면 가계도가 완성이 되겠죠. 문제를 풀어봅시다. 보기, 기역, 가를 결정하는 유전자는 성염색체에 있다는 거 알게 됐어요. 사에 다에 대한 유전자형, H에 대한 유전자형은 large H, large, 아, large T, large T. 이형접합 아니고 동형접합입니다. 육과 칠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서 가나다 중에 한 가지 형질만 발현될 확률을 물어봤네요. 네, 일단은 small r small r이야 다. 나에 대해서는 디귿 풀고 있습니다. Small r small r small r small r이니까 어떻게 해도 정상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아예 발현을 안 해요. 그러면 가와 다가 둘 중에 하나만 발현할 확률을 찾으면 되겠네요. 지금 얘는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 에이치티, small h, small t 하고 small h, large T, Y 이렇게 연관이 된 상태예요. 이렇게 수정이 되면 가 발현되고 난, 다는 발현이 안 되겠죠? 이렇게 수정이 되면 가가 발현을 하겠네요. 가만. 이렇게 수정이 되면 가는 발현을 안 하고 다도 발현을 아무것도 안 해요. 이렇게 수정되면 가는 발현을 안 하고 다가 발현을 하겠네요. 네 가지 중에 세 가지가 한 개만 발현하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확률은 사분의 삼이 나오겠습니다. 답은 기역 디귿 오 번 되겠습니다.